안녕, 나는 대한민국에 사는 윤정빈이라고 해.
안녕, 나는 한국에 사는 안유정이야.
안녕, 나는 한국에 사는 혜민이야.
한국에 사는 손기현이야.
한국에 거주하고 있는 양지민이라고 해.
코로나 때문에 다들 너무 힘들지?
나 또한 너무 불안하고 무서워.
뉴스에서도 온통 코로나 얘기밖에 안 하고 신규 확진자는 계속해서 나오고 있고
밖에도 마음대로 못 나가니까 친구들도 빨리 만나서 맛있는 것도 먹고 싶고.
나의 코로나19 대처 방법은 마스크를 잘 쓰고 손을 잘 씻는 거야.
사람들과 웬만하면 접촉을 하지 않으려고 노력하며 코로나19를 예방하고 있어.
나는 코로나 때문에 맨날 집에만 있고 마스크 끼고 면도도 안 해. TMI구나.
나는 내 방에 작은 영화관을 만들어서 그동안 밀린 드라마나 영화 등을 시청하면서 시간을 보내고 있어.
요즘 유행인 달고나 커피도 만들어 마시고 노래도 듣고 책도 읽고 영어 공부도 하는 등의 그동안 바빠서 못했던 일을 차근차근 해보고 있어.
계속해서 언론과 그런 뉴스를 끊임없이 봤으면 좋겠어.
우리 함께 이 상황을 꼭 같이 이겨냈으면 좋겠어. 건강하게.
코로나19 예방수칙을 잘 지킨다면 내 건강은 물론 다른 사람들의 건강, 그리고 내 가족들의 건강도 지킬 수 있을 거야.
코로나19가 얼른 종식이 될 수 있도록 우리 함께 노력하고 대비하고 실천하자.
모두 다 함께 같이 하면 바이러스를 극복할 수 있지 않을까?
스스로넷 청소년이 여러분을 응원합니다.
스스로넷 청소년들이
응원합니다.
스스로넷 청소년이 여러분들을 응원합니다.
짜요!
아니모.
빠자!
코, 풋.
그럼 꾸아주. 꾸아주.
파이또!